깐부야, 깐부야, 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이 털들 뭐야, 이거 왜 이래? <laughs> 야, 곱슬곱슬 라면이다, 라면. 우리 예쁘게 한번 변해보자. 알았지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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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 알았어. 와, 이 털 봐. 이 뭐야 이게? 안 돼, 너 거야.
Dormammu, I've come to bargain.
이거 공놀이 해도 되겠는데? 와, 공이다, 공. <laughs> 깐부, 옳지, 잘했어. 오늘 잘했어. Good boy. 왜 간식 맛없어? 그럼 내가 먹는다? <laughs>